고산식물TV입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요. 잠깐 산책 나왔다가 지금 비를 맞은 이끼들의 싱그러운 모습이 눈에 띄어서 지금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아, 비가 오니까 아주 이끼들이 싱싱합니다. 그러니까 선태식물이죠. 아, 여기 보면은 들솔이끼, 들솔이끼 종류들이고요. 아, 이렇게 보면은 억새이끼, 억새이끼 이렇게 있고요. 억새이끼 보면은 이렇게 작은 삭들이 이렇게 지금 싱싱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들솔이끼들이 대부분입니다. 아, 좋습니다. 언제 봐도 선태식물은 아주 이쁘고 멋있습니다.